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마스킹 테이프를 정리해보려고 해요. 제가 첫 영상은 스티커 정리하는 바인더 영상이었는데요. 그때는 스티커는 다 정리를 했는데 마스킹 테이프는 정리를 못하고 있다가 미뤄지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아무 상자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보관하게 됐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다이어리 꾸밀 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고 열심히 알아보다가 드디어 마스킹 테이프 정리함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요건데요. 클리어 삼 단 정리함이라고 되어 있고 그 옆에 터닝메카드 보관함이라고 적혀 있고요. 사이즈는 중형으로 샀어요. 대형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소형은 너무 작을 것 같아서 중형으로 구입을 했고요. 제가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날 배송이 왔습니다. 근데 상품평이 조금 안 좋아서 걱정은 했는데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서 그냥 사용하려고요. 간단하게 이 통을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위에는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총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정리함이에요. 안에는 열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삼 층이니까 삼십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가 되는 형태라서 큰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칸을 뺀 다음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마스킹 테이프 정리 시작합니다. 근데 정리를 하려고 보니까 단점을 찾아냈는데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음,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날카로워서 지금 손에 찔렸어요. 이게 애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위험한 제품 같아요. 너무 날카롭네요. 우선 제가 원래 색깔별로 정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냥 무늬 있는 거, 무늬 없는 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단색 마스킹 테이프이기 때문에 맨 밑에다가는 제가 잘 안 쓰는 캐릭터 위주로 채워볼게요.
잘 사용하지 않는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일 층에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 층은 무늬가 있는데 꽃무늬나 아니면 아기자기한 무늬들인 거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일단 두 번째도 이렇게 채워봤는데요. 정말 무늬가 다양하죠? 근데 아직 좀 많이 남아있어서 일단 정리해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 칸도 다 채웠는데 아직 마스킹 테이프가 아홉 개가 남았어요. 좀 얘는 이렇게 구석구석에 끼워줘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masking tape 정리 끝! 제가 진짜 마스킹 테이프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제가 정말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칸이 비어질 때까지는 당분간은 마스킹 테이프를 구매하지 말아야겠어요. 이렇게 오늘은 터닝메카드 보관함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깔끔하고 한눈에 다 보이고 좋네요. 진짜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상자에다가 그냥 막 대충 놔서 마스킹테이프 사용할 때마다 막 뒤적뒤적하고 그랬어야 했는데 이제는 한눈에 보일 수 있으니까 다꾸를 더 재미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구입한 거는 자막이랑 더보기란에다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요. 혹시 저처럼 마스킹테이프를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